앞으로 닥쳐올 겨울철에 대비해서 전후방 각 부대 장병들은 겨울철을 보다 따뜻하고 안전하게 보내기 위한 각종 준비에 여념이 없습니다. 육군 제구삼칠구 부대에서는 보다 합리적이며 실정에 맞는 월동대책 수립과 예상되는 피해를 방지해서 효율적인 월동을 하기 위해 관계 장병들이 참관한 가운데 월동 준비 시범을 실시했습니다. 육군 제삼구칠이 부대의 월동 준비 현황을 살펴보면 내무반 창문에는 비닐로 바람막이를 덮고 그 위에 지프로 만든 가리개를 이중으로 설치했으며 베치카의 열관리 효율화를 위해 덧문을 제작 설치했으며 내무반 출입구도 이중문으로 설치했고 내무반 베치카 위에는 돌을 놓아 경계근무 시 사용할 수 있게 했으며 항상 더운 물을 쓸 수 있도록 했습니다. 또한 따뜻하게 입히기 위해 동기 피복을 전투병, 경계병, 야간 근무병, 기갑, 통신, 공병 등 분야별로 방한모, 장갑, 방한화, 마스크, 방한 외피, 내피 등을 전 장병에게 지급을 완료, 동계작전 수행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동상은 우리의 무서운 적입니다. 자기 전에 반드시 손발을 씻어 동상을 예방하고 겨울을 건강하게 보냅시다.